엄청 이변의 결과가 뭐야? 뭐야 이 사람.
이 6명의 일진들은 아직 서열을 정하지 못했는데 이번 영상을 통해 이 일진의 서열을 정리해보고자 합니다.
여신이, 인기남, 전국구, 국밥, 비려주, 친구야.
진행 방식을 소개합니다. 6명은 각각 하나의 운동만을 통해 운동 기술을 10레벨까지 달성합니다. 모든 심들이 준비가 되면 경기장에 모여 배틀을 시작합니다. 가볼까요?
리얼 사랑 모드를 설치해놓고 플레이하는데 또 여주는 인기남한테 매력을 느꼈는데 이 친구가 바로 그 인기남이에요. 국밥이라는 친구에게 매력을 느꼈는데 이 친구가 국밥이고요. 벌써부터 이렇게 사랑이 싹 튼 모습입니다. 근데 다 의미 없어요. 바로 운동에 투입을 시킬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다들 각자의 방에 들어왔어요. 우리 국밥이는 이 클러치를 다 아껴가지고 손에서 떼지 못하고 있어요. 이거 설치할 때는 몰랐는데 이 트로피에서 불꽃이 나오네요. 전국 일진대회에 걸맞는 그런 모양의 트로피죠. 불타는 변기. 벌써 벌써 이렇게 해이해지면 안 돼. 빨리 운동해. 런닝머신 파트 친구들은 계속 열심히 해주네요. 국구는 벌써 운동 레벨 2를 달성했어요. 바로바로 성과가 나오죠. 이제 슬슬 다들 근육통이 왔어요. 이럴 때는 이렇게 샤워를 확실히 효과가 있죠. 어? 원래 이렇게 암내가 나게 되나요? 그냥 몸을 풀어주는 용도구나. 이번에는 근육 이완 목욕을 시켜볼게요. 원기 회복이 됐네. 다들 4레벨씩 찍고 있어요. 이제 얼마 안 남았네요. 국밥이는 눈을 감고 연습을 하네요. 이 친구들이 벌써 이제 거의 5레벨을 달성해 가고 있거든요. 제가 동기부여를 좀 시켜주려고 해요. 지금 보니까 발 스텝도 되게 현란해졌어요. 몸이 좋아졌다고 느끼나 봐요. 이럴 때 또 오운한 사진을 찍어줘야죠. 저 샌드백이 또 보이게. 이 조명빛을 받아서 트로피가 더 빛나고 있어요. 운동 레벨을 5레벨을 찍으면 런닝머신에서는 땀 흘리지 않는 달리기를 할 수가 있어요. 다른 운동들은 계속 목욕을 해줘야 되거든요. 이 둘은 더러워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냥 이런 피로한 모드에만 뜨고 근육통 때문에 운동을 못하겠다는 말은 안 떠요. 아, 근육통이 오긴 오네요. 빈도수가 다른 운동에 비해 좀 적을 뿐이지 국구가 이제 운동 레벨 6이 돼서 다른 심에게 근육을 과시할 수 있다 그러는데 과시는 결핍이라는 말이 생각이 나네요. 근육이라곤 전혀 찾아볼 수 없는데 초기에는 국구가 레벨 올리는 게 되게 빨랐는데 지금 여신이가 가장 먼저 8레벨을 찍었어요. 국구는 목욕할 일이 적어가지고 여신이보다 더 운동 시간은 많았을 텐데 이게 어느 정도 레벨 찍으면은 런닝머신이 조금 느리게 레벨이 오르나 봐요. 9레벨까지 처음으로 찍었어요. 다들 만레벨 다가가고 있는데 그거를 축하해주는 것 마냥 이렇게 또 눈이 오네요. 국밥이가 원래 좀 살이 좀 있었는데 살이 좀 많이 빠졌네요. 여신이 이제 얼마 안 남았다. 뭐야? 뭐야 이 사람? 응? 아니 왜 남의 집에서 뭔 일이야 이게. <laughs> 아니 더워서 돌아가신 건가? 아까 덥다는 동작을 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날씨가 추운인데? 더울 수가 없는데? 너무 쓸쓸히 가셨다. 이 사람은 보고도 그냥 가네? 사람이 죽어있는데? 죽었다. 우리 집에 생겨버리면 어떡해. 왜 안 가고 이러고 서있어? 무섭게? 이 깔맞춤 같지 않나요? 이 동상들이랑 좀 어울리는 느낌? 죽음의 신이 자꾸 안 가는 거 보니까 이곳을 마음에 들어하는 것 같거든요? 이분도 가족으로 추가를 해줍시다. 죽음의 신 하나쯤은 있어줘야 조금 느낌이 살거든요? 그럼 이 사람 왜 죽었는지 한번 볼까요? 더워하는 거 보니까 더워서 죽은 거 맞나 본데요? 몸이 이글이글 타고 있어요. 어? 와, 누구야, 누구야. 만렙을 달성했습니다. 와, 대단하다. 너는 자유시간 줄게. 일단 놀고 있어. 헉, 이거 운명 같아요. 이거 운명이다. 헉, 이거 운명이다. 트로피가 이렇게 불이 나오잖아요. 이 사람도 이렇게 불이 타고 있잖아요, 지금. 더워서 죽는 게 말이 안 됐다고 생각했는데 어떤 마스코트가 데리고 온 게 아닌가. 마스코트니까 가족에 추가를 한 다음에, 아 뭐야, 빨간색일 때가 좋았는데 논리적으로 빨간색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렇게 감정 치트를 써서 환하게 만들어주면은, 아, 이렇게 빨개졌죠. 예쁘다. 죽음의 신은 하루 종일 여기 있네. 여기 있는 걸 좋아하니까 대회장 입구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분이 이제 여기서 반겨주는 거죠. 이렇게 귀여운 토끼도 이렇게 놔주고 이렇게 좀 예쁘게 장식도 해줄게요. 이제 국밥이도 엄청 홀쭉해졌네. 와, 딱 봐도 말라졌긴 했네. 헉, 지방이 하나도 없는데? 누가 이렇게 울고 있어? 아, 아는 사이도 아니었는데 왜 울어? 이렇게 슬프게 울어. 아니, 넌 또 너네 둘이 아는 사람이야?
울어가지고 근손실이 나니까 바로 푸시업을 하네. 오, 구야. 너, 오, 근육이 장난이 아닌데? 뭐야, 뭐야, 뭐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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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뭐야, 이거. 빨리 가래보. 죽지마, 죽지마. 싸우고 죽어. 토끼모가 안에 있어요. 아, 이거를 어디다. 오, 잠깐만, 잠깐만. <laughs> 죽으면 안 돼. 죽어도 싸우고 죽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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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이거를 가방에다 놓을게요. 너무 이거여가지고 슬퍼하니까. 자, 기남이도 10레벨을 달성해서 이제 일진회 멤버들이 운동기술 만렙을 찍었습니다. <laughs> 싸우기 눌러볼게요. <gasps> 기남이랑 국구 피지컬 차이 좀 보세요. 솔직히 기남이가 이길 줄 알았거든요? 국구가 이겼어요. 국구는 자신만만해졌고 묵사발이 돼서 멍해졌어요. 기남씨는 앉아 계시고요. 근력운동 대 런닝머신 대결. 오! 이번에는 근력운동파가 이겼어요. 뭔 소리야? 뭐야? 아, 갑자기 여주가 다시 싸움을 걸었어요. 이번 번외 경기는 누가 이길지? 아, 대회의 룰도 지키지 않았고 또 추하게 또 졌어요, 그건. 허, 기남이 완패! 그렇게 기남이는 완전 탈락을 했습니다, 지금. 허, 여신이와 여주 대결에서는 여주가 이겼네요. 남자부 최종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와! 이제 여신이가 구야랑 대결을 할 거예요. 오! 여신이가 이겼어요. 근데 여신이는 여주한테 또 졌는데? 뭐야? 아, 여신이가 이겼어요. 여자부 남자부로 나눠서 했지만 트로피는 단 하나예요. 여자부 우승자 여신이와 남자부 우승자 국밥이. 최종 대결이니만큼 3번 싸워서 결론을 짓도록 할게요. 아, 지금 너무 살벌해요, 지금 분위기가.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니죠. 두 판 더 남았습니다.
오, 이번에는 여신이? 마지막 경기는 선수들이 휴식을 잠깐 취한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마지막에 마지막 경기입니다.
그렇게 전국 최강 일진의 자리는 국밥이가 차지합니다.